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오백사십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의 예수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말씀 전하기 전에 교회 소식 하나 한 가지 전하겠습니다. 어, 방송실 전기공사가 오늘 오전부터 금요일 오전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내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새벽 기도회와 그리고 내일 수요일 오전 예배는 어, 온라인 방송은 중단됩니다. 현장에서는 정상 진행되지만 온라인 방송은 중단될 예정이오니 참고해 주시고 방송실 전기공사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교회 지도자를 존중하고 도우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의 다양한 인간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쭉 말씀을 전하고 있다가 교회의 지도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장로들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교회 내에 장로들이 나오는데 이 장로들은 오늘 우리 어, 장로교에서 목사와 구별된 직분으로서의 장로를 가리키는 것은 아니고 당시 초대교회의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표현으로서 장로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이 장로들, 교회의 지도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내용 관찰 일 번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당시 교회의 장로들이 어떤 사역을 감당했다고 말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참고하라고 합니다. 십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아멘. 어, 크게 장로들의 사역을 두 가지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다스리는 일, 또 하나는 말씀과 가르침, 즉 말씀을 가르치는 일. 이 두 가지 사역을 감당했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스리는 일이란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의 행정적인 일들 또는 치리하는 일을 가리키는 것이고, 또 가르치는 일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교육하는 일, 어, 교회 바깥을 향해서는 말씀을 전파하는 일이 될 수 있을 것이고, 교회 내부적을, 내부를 향해서는 말씀을 가르치고 교육하는 그런 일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어, 당시 초대교회 장로들 중에서는 이 다스리는 일을 잘하는 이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가르치는 일에, 일에 헌신하는 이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는 이 두 가지 모두 병행하는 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 두 가지 사역을 감당할 수, 감당하고 있었는데 초대교회는 이 두 가지 사역 중에서 어디에 더 무게를 두고 있었을까? 바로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더 중심, 무게를 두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지니라, 더욱 존경할 줄 알고 그들을 더욱 귀하게 여기고 도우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교회를 잘 다스리는 일, 교회를 안정적으로 만들고 조직을 갖추고 섬기는 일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조직을, 조직 그 이상의 것이죠. 조직을, 단순한 조직 그 이상입니다. 조직을 위한 조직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워진 곳이고, 그리고 그 말씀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전파해야 될 사명을 가진 곳입니다. 예수님도 어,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라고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셨고요. 또 복음을 계속해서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세워진 곳이고 그 복음의 말씀을 계속해서 전파하고 가르치는 사명을 받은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가 세워진 목적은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 세워진 곳이기 때문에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더욱더 중요하게 여긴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도자를 존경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단순히 맹목적으로 존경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가 세워진 목적을 이루는 일에 헌신하고 있기 때문에 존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이 중요하다. 그것을 위해서 교회가 세워졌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도 그 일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 일을 감당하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도 그 일에 헌신할 수 있어야 된다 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내용 관찰 이 번 질문입니다. 장로에 대한 고발 조건과 죄의 처리 방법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참고하라고 하는데요. 십구 절에는 고발 조건에 대해서, 이십 절에는 죄의 처리 방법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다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아멘. 예, 고발 조건에 대해서 어, 이렇게 표현합니다. 두세 증인이 있어야 된다. 두세 증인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장로에 대한 어떤 고발이 들어왔을 경우에 정말 그러한가를 확인하라는 것이죠. 사실 여부를 분명히 확인하라는 겁니다. 팩트를 체크하라는 것이죠.
오늘날도 뭐 가짜뉴스가 너무 많지만 예, 당시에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고발이 들어왔을 경우에 한 사람의 고발하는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원한이야 모함인지 아니면 정말 고발을 어, 당한 그 사람이 정말 죄를 지었는지를 사실을 여부를 분명하게 확인하고 고발 여부를 진행하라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교회를 다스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될 장로를 어, 고발할 때 정말 그것이 사실인지를 확인하고 해야 되는 것이죠. 교회를 위해서, 교회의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신중하게 처리할수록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어, 그 고발이 정말 사실이에요. 죄가 드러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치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처리 방법에 대해서도 특징적인 표현이 있는데요. 이십 절에 보시면 모든 사람 앞에서 그것을 진행하라, 처리하라, 꾸짖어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공개적으로 처리하라는 것입니다. 모르게 사사롭게 처리하지 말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공적으로 치리를 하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 구성원 모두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볼 수 있도록, 그리하여 모두가 이 일을 보고 두려워하고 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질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치리를 하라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교회를 위해서, 교회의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켜나가기 위해서 죄를 공개적으로 처리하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왜 교회 장로들에 대한 존경을 명하면서도 또 장로의 죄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또는 공의롭게 다루어야 한다고 강조합니까? 그 이유는 어, 저는 단순하게 생각해 봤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교회되게 하기 위해서. 어, 지도자가 필요한 이유는 교회를 위해서입니다. 지도자를 존경하는 이유는 그가 교회를 위해서 맡겨진 사명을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또 치리도 공의롭고 신중하게 하는 이유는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거룩함을 위해서, 교회에 맡겨진 본연의 사명을 계속 잘 수행케 하기 위하여 그 일을 하라는 것이죠.
오늘날은 너무 신앙이 개인주의화되어 있어서 나를 위해서 교회가 존재한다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질서는 그것이 아닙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어, 교회를 잘 섬길 수 있을까? 교회를 교회되게 할 수 있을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을까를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교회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순간 교회는 교회됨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교회를 섬기도록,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도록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직분과 직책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섬겨나갈 수 있도록 가장 중요한 사명이 말씀을 전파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나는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올해 나에게 주어진 그런 여러 가지 역할들, 사명을 어떻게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일에 오늘 하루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에게, 교회를 위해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순종하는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일에 헌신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주님의 일을 올 한 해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더욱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 함께 하기를 원하고요. 두 번째로는 부흥사경회, 다음 주 주일부터 화요일까지 진행되어질 부흥사경회 둘째 날 저녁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둘째 날에는 예, 앞에 있는 것을 바라보라 라는 제목으로 강사 목사님, 유기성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서 품고 준비하고 묵상하고 계실 그 말씀 주님의 영으로 준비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실 강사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우리 교회를 향한 귀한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부흥회를 섬기는 둘째 날을 섬기는 찬양팀, 브니엘 찬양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기도, 시온 찬양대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표 기도하시는 장로님을 위해서 또 예배를 인도하시는 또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둘째 날 저녁 부흥사경회를 위해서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또 교회를 섬기는 사명을 허락하셨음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교회는 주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곳으로 부름받고 세워진 곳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며 그 일이 잘 해 나갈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게 하시고 교회의 목적과 사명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교회의 목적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잘 섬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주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충만케 하시고 은혜를 은혜 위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둘째 날 저녁 부흥 사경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앞에 있는 것을 바라보라 라는 제목으로 또 강사 목사님 말씀을 준비하시고 선포하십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묵상하며 준비하시는 그 말씀 온전히 선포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는 찬양팀으로 섬기는 브니엘 찬양팀을 붙들어 주시며 인도하시는 목사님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찬양대로 섬기는 시온 찬양대 위에 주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대표 기도하시는 장로님과 이 예배를 인도하시는 모담임 목사님, 주님께서 장중에 붙들어 주시어서 하나님 이 부흥사경회가 참으로 은혜로운 부흥사경회가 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부흥사경회가 되게 하시고 교회가 새로워지고 교회의 체질이 바뀌어지는 그런 부흥사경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하나님, 교회를 교회의 몸된 지체로 우리를 부르셔서 교회를 섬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일에 올 한 해 우리에게 맡겨주신 교회의 여러 가지 역할들을 잘 감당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둘째 날 저녁 부흥사경회를 위해서 오늘 기도드립니다. 세우신 강사 목사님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준비한 말씀 선포하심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또 우리 각자를 향한 주님의 위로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의 둘째 날 사경회를 섬기는 브니엘 찬양팀과 시온 찬양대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준비되게 하시고 대표 기도하시는 장로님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우리 교회를 향해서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 말씀의 사역을 준비하실 때마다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고 조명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능력 있게 선포하실 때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도들을 심방하며 상담하며 목양하며 교회를 돌보실 때 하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피곤치 않도록 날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사명으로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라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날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살아 역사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시며 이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증언하게 하시고 또 우리 주변 이웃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누어서 우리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이야기로 역사를 만들어가는 교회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부터 삼 일간 방송실 정기공사가 진행됩니다. 우리가 어, 부흥사경회를 더 잘 준비하기 위해서 또 교회 예배를 더 잘 드리기 위해서 진행되는 공사이오니 안전하게 진행되게 하시고 이 이후에 방송 음향이 더욱더 좋아질 수 있도록 공사를 담당하는 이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안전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외부 야외에서 일을 하는 성도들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에 주님께서 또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 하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